감사합니다. 손오공이죠. 유상증자 실권주. 네, 14일 네, 금요일까지고요. 수수료는 없고 주당 발행가가 534원이고 현재 주가가 한 730원 정도 합니다. 네, 36% 정도 주가가 위에 있고 한 주당 0.5주였죠. 배정이, 유상증자 배정이 네, 실권이 났고 실권이 금액이 한 15억 정도 났고요. 총 모집 주식수가 네, 1700만 주였고 실권이 네, 296만 주 정도 되고요. 신주 상장이 28일이죠. 28일이 권리공매가 가능하다면 26일 네, 수요일부터 네, 권리공매는 네, 가능할 테고 일봉 차트상에서 단기 저점이 650원이고 최근에 네, 어제였네요. 네, 시총이 247억밖에 안 되죠. 그래서 <laughs> 네, 관심을 갖는 거고요. 시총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포괄손익계산서 연결 보면요. 네, 이게 3개월, 최근 3개월이고 누적이죠. 27기, 28기. 네, 보면은 매출이 376억에서 250억으로 줄었고 100억에서 83억, 네, 분기가. 이익을 보면은 77억, 68억 손실이었고 분기에 34억, 17억 손실이죠. 예전에 요렇게 자동차가 있었는데 변신한 로봇으로 변신하는 자동차가 있었어요. 한 10년 전이었나요? 그때 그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는데 손오공 쪽에서 최근에 자금이 없어가지고 네, 운영자금이랑 채무상환 자금의 네, 사용 목적이고요. 지금 경쟁률이 한 73 정도 나오고요. 다들 알다시피 네, 균등은 없어요. 네, 실권주는 균등은 없고 네, 비례만 가능한데 최종 이 정도면은 한 300대 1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300대 1이면은 1억 청약했을 때 한 30만원 배정이죠. 30만원 배정이고 이게 환불이 주말을 꼈기 때문에 환불이 좀 길죠. 그럼 이자는 한 3만원 정도 발생할 테고 30만원 정도 배정받아서 네, 3만원 이자로 내야 되니까 10%는 올라야지 네, 익절이겠죠. 그럼 53원인데 590원 위에 매도해야지 네, 이자 비용은 나온다. 그렇게 계산하면 될 것 같고요. 시총이 얼마 안 되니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좀 지켜보다가 300대 1이 안 된다 그러면은 오늘 환불 받은 것도 일부 있으니까. 네, 실권주는 확률이 균등 그 공모주보다 확률이 많이 낮죠. 네, 시총이 얼마 안 된다는 거 그거 하나 기대고 네, <laughs> 들어갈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뭐 내용만 그렇다고 알면 될 것 같고요. 홧김에 서방질한다고 네, 서울보증보험 못 먹었다고 네, 이거 <laughs> 들어가는 게 아닌지. 네, 영상이 도움이 되다는 듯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